아르카나의 미스터 펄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Between the Line 카드를 가지고 재밌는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맨 위를 보시면 에이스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이아몬드 에이스, 그리고 두 번째는 클럽 에이스, 그리고 세 번째는 하트 에이스, 그리고 마지막은 스페이드 에이스. 스페이드 에이스는 기준이 되는 카드입니다. 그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에이스 위에다가 제가 카드 몇 장씩 올릴 건데요. 4장씩 올리도록 하죠. 자, 하나, 둘, 셋, 4장 해서 에이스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하나, 둘, 셋, 4장. 그리고 하나, 둘, 셋, 4장 해서 이렇게 올려놓죠. 자, 그러면 여기 뭉치들은 5장씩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에이스가 한 장씩 들어가 있죠. 자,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신호를 주기만 하면 카드 한 장이 사라지죠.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보시면 다이아몬드 에이스가 사라졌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보죠. 두 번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떤 에이스인지 기억하시나요? 클럽 에이스가 있었죠. 자, 클럽 에이스도 그대로 잡아서 신호 주기만 하면 사라지게 되죠. 당연히 여기에는 4장의 카드만 남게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세 번째 카드는 하트 에이스입니다. 자, 하트 에이스를 테이블에 내려놔서 비벼주기만 하면 사라지게 되죠. 물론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해서 하트 에이스가 사라지게 됩니다. 자, 사라진 에이스들은 여기 기준을 따라서 모이게 됩니다. 이렇게요. 보시면 아직 한 장이네요. 왜 한 장이냐면 한 장 안에 모든 에이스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말이죠. 네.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있는 에이스로 다시 한번 카드 뭉치에다가 신호를 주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에는 한 장만 남게 되죠. 그 말인 즉슨 제 손 안에 있는 카드를 세어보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이렇게 해서 모여있던 에이스들이 다시 원래 자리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감사합니다.